KF94 보건용 마스크의 시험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얼굴과 마스크 사이의 틈을 뜻하는 누설률은 인체 시험을 합니다. 십팔 세 이상의 성인 시험자가 검사할 마스크를 직접 착용하고 시험을 진행하며 그 수치가 십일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누설률은 낮을수록 좋은 제품입니다. 디자인 설계와 코편, 그리고 착용 방법이 누설률에 영향을 줍니다. 누설률은 디자인 설계가 바뀌지 않는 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최초 허가 시에만 시험합니다. 두 번째로 분진 포집 효율은 이물질을 걸러내는 능력을 수치화한 것으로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높을수록 필터링 효과가 좋은 겁니다. 필터의 성능이 분진 포집 효율을 좌우하는데요. 필터의 성능은 필터 제조사의 품질관리 기술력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세 번째는 안면부 흡기 저항인데 숨쉬기 편한 정도를 보여줍니다. 칠십 파스칼 이하여야 하고 낮을수록 숨쉬기가 편합니다. 일반적으로 KF94는 오십 파스칼 전후, 케이에프 팔십은 삼십오 파스칼 정도, 케이에프에이디는 십오 파스칼 정도 됩니다. 이외에도 원자재인 부직포의 순도나 산도, 귀끈의 인장 강도와 복원력, 코편의 규격 등도 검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